필수 문제 5번. 여기 보면 루트 3의 값과 루트 30의 값을 다 줬어요. 루트 3의 값도 줬고 루트 30의 값도 줬고. 그러니까 어쨌든 루트 3의 값이나 루트 30의 값이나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해 먹으라는 건데 루트 300부터 볼게. 루트 300은 10의 거듭제곱은 반드시 짝수가 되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랬지? 얘는 30 곱하기 10이야, 3 곱하기 100이야.
3 곱하기 100.
3 곱하기 100. 그래야지 100이 10의 거듭 3 곱하기 100. 그럼 100은 10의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갈 수가 있지요.
네.
자, 여기 100이라고 써도 되고 10의 제곱이라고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럼 루트 밖으로 나가면 얘는 얼마 돼요? 10이 돼요. 그래서 얘는 10 루트 3입니다. 그럼 내가 루트 3의 값을 1.73을 줬으니까 여기다가 10을 루트 3이 1.732 곱하기 10 하면 17.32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그럼 루트 3000은
30 곱하기
30 곱하기 10의 제곱.
10의 제곱.
그치요? 얘는 3 곱하기 1000 하면 1000은 못 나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30 곱하기 100, 즉 30 곱하기 10의 제곱에서 10 나가고요. 루트 30. 그래서 얘 값도 준 거야. 여기다가 10을 곱하래. 이렇게. 그럼 얘는 54.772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루트 0.03은요. 100분의 3, 1000분의 30, 만분의 300.
100분의
100분의 3, 100분의 3. 뭐 10의 제곱이라고 써도 되고요. 요거 써도 되고 요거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얘는 밖으로 나가서 10이 되고요. 루트 3의 값을 10으로 나누니까 소수점이 앞으로 한 칸이 밀려가겠지. 그래서 얘는 0, 10으로 나눠서 0.1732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한승아, 루트 0.3은 10분의 3이라 그러면 돼, 안 돼?
네? 안 되죠.
왜 안 돼?
그건 그 제곱이 안 되죠.
10은 못 나가니까. 그래서 100분의 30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얘는 밖으로 10으로 나가고요. 여기는 그대로 있고요. 루트 30의 값은 5.477 이렇게 되고요. 10으로 나누니까 소수점 앞으로 하나 더 당겨져 가지고 0.5477 이렇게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뒤에 거듭제곱을 이렇게 10의 거듭제곱 또는 10의 4제곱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어요.
네.
자, 다음 페이지 보면 이제 분모의 유리화라는 게 있어. 분모의 유리화. 자, 분모의 유리화라는 건 뭐냐면 분모에는 이제 약속을 하는 거야. 분수의 형태가 나왔을 때 분모에 무리수가 있지, 무리수? 무리수가 있으면 그 무리수를 유리수로 바꿔준다.
분모에는 그래서 앞으로는 무리수가 있으면 안 돼요. 루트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루트가 있으면 분모에는. 그래서 분모에 무리수가 있을 때 유리수를 어떻게 바꾸는지 그게 나온 게 바로 분모의 유리화야. 자, 봐봐. 루트 3분의 2 이런 게 있어요.
예.
이거 분모 무리수지.
예.
근데 얘를 유리수로 바꿔요. 어? 유리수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뭐지요?
루트 3을 곱해요.
루트 3을
제곱이 되면 되지. 제곱. 제곱이 되기 위해서 루트 3에다 이 똑같은 값을 하나를 곱한다. 그럼 루트 3. 근데 분모에만 곱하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분자에도 똑같이 이렇게 루트 3을 곱합니다. 그럼 분모는 뭐가 돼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루트 3의 제곱이 되고요. 3이 되죠? 그럼 얘는 2 루트 3. 그럼 분모가 이제 뭐가 된 거야? 유리수가 된 거지? 자, 이렇게 하는 과정을 분모의 유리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분모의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 똑같은 거 곱하면 돼. 자, 2루트 5분의 1 이런 게 있어. 그럼 얘는 분모 유리화하려면 뭐 곱하면 돼? 루트 5 곱하면 되나? 그럼 여기도 분자 분모에 똑같이 루트 5, 루트 이렇게 똑같이 곱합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고요? 얘는 뭐가 되고요? 5, 5, 2, 10, 5, 2, 5 이렇게 10분의 루트 5 이렇게 유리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걸 곱해가지고 유리수로 만드는 과정을 정우에 뭐라고 한다고?
분모의 유리화.
그치? 구별을 어떻게 해야 되겠지? 성을 붙여서 불러야겠지? 허정우, 장정우? 그러면
허 싫어요.
알았어. 구정우, 신정우.
네.
그것도 싫어.
뭐 어쩌라고 이 새끼야. 네가 알아서 그러면 체크해서 어? 너 한번 쳐다봐. 정우야 그럼 둘 다 쳐다봐. 그래서 내가 쳐다보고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니까 그 사람이 대답하면 돼. 자, 다음 개념 확인 봅시다. 자, 루트 3분의 1. 분모 분자에 뭐 곱해?
루트 3이요.
루트 3. 그래서 루트 3, 루트 3 곱하면 분모는 뭐가 돼요?
3.
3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고요. 자, 2번도 마찬가지로 루트 3 곱하면 되지요.
네.
루트 3, 루트 3 곱하면 분모는 똑같이 3이 되고요. 분자는 뭐가 돼?
2
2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분자 분모에 똑같이 루트 3 똑같이 곱해. 이렇게 루트 3, 루트 3. 그럼 분모는 3이 되고요. 분자는 뭐가 돼?
루트 네?
어?
아야.
루트 6이지.
네, 깜짝이야.
<laughs> 맞아. 루트 6이야.
다시 계산할 뻔했어요.
낚이면 안 돼.
네.
자, 루트 6이다. 자, 그 다음 루트 12분의 루트 7은 여기다 원래 얼마 곱해야 돼? 루트 12를 곱해야 되는데 이 루트 10이라는 놈은 그 밖으로 뺄 수 있는 숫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루트 12를 다 곱하지 말고 요거를 2 루트 3으로 먼저 만듭니다. 왜냐면 12는 4 곱하기 3이니까 4는 루트 밖으로 나갈 수 있지. 그래서 2 루트 3분의 루트 7. 그래서 얘는 루트 12를 다 곱하지 말고 요것만 루트 3만 곱해줍니다. 이렇게.
그럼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3이죠? 3, 2, 분모는 6이 되고요. 분자는 뭐가 돼요?
루트 21.
루트 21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그래서 분모의 유리화는 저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필수문제 6번 볼게요. 필수문제 6번. 요거 바로 합시다. 분모의 유리화. 이거 뭐 곱해? 분자 분모에.
루트 5요.
루트 5, 루트 5 곱하면 분모는 뭐가 되고요?
5, 5.
5가 되고요. 분자는 루트 5가 되고요. 자, 얘는 뭐 곱해요?
루트 7이요.
루트 7, 루트 7 곱합니다. 그럼 분모가 뭐가 되고요?
7.
7이고요. 분자는 루트 21 이렇게 되겠죠.
루트 21.
자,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는 루트 2랑 루트 3이랑 따로 했으니까 루트 2, 루트 3 따로 곱하지 말고 이걸 먼저 곱해. 곱하면 뭐야 얘?
루트 6.
루트 6분의 5 이렇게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루트 6을 분자 분모에 이렇게 곱합니다. 그럼 분모는 뭐가 되고요?
6이요.
6분의 5 루트 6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자, 다음 4번은 분자 분모 뭐 곱해요?
루트 15.
그 전에 여기 약분이 되지? 그래서 이렇게 루트 안에 계산하니까 이렇게 먼저 약분을 합니다. 이렇게. 아, 물론 루트 15, 루트 15 곱해도 돼. 틀리는 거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근데 조금 더 간단히 하고 곱하면 좀 편하니까. 이렇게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해가지고 여기 뭐 곱해? 루트 3을 이렇게 곱하면 요거는 이제 3이 되니까 3, 3은 분모는 9가 되고요. 분자는 루트 3이 되겠습니다. 됐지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거기 뭐야, 이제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 두 번째가 있는데요. 요건 1교시, 2교시에 나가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개념편 밑에 있는 거 문제 쭉 풀어보세요.